국민의힘에서는 법사위의 회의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을 자꾸만 여당의 책임으로 몰고 계시는데요. 신동욱 의원님께 말씀드릴게요. 내란의 밤에 본회의장에서 전화로 누구한테 보고를 하셨는지, 그리고 그 원내대표실에서 추경호 원내대표하고 두 시간 동안 그 안에서 표결도 안 하시고 무슨 일을 하셨는지, 지금 내란에 대해서 고발돼서 피의자 신분이시죠? 내란 특검에서 소환됐습니까? 가서 조사나 받으세요. 본인은 그렇게 하시고 국민의힘 수석 최고위원 되셨죠? 본인이 그런 그 대가로 최고위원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부정선거 주장하는 전한길 얘기도 많은 것이 맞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분이 법사위에 와 있는 자격이 있을지 저는 모르겠고요. 윤석열 면회는 정말 가실 겁니까? 정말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과 단절을 하십시오. 국민의힘이 지금 계속해서 법사위에 와 계시는 자격이 없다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유가 단순히 간사를 누구를 할 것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윤석열 독재 정권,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과의 단절을 하지 않으시고 그 내란이 맞다고 옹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정당한 대화의 상대로 저희가 맞는가 그런 의문을 드리는 것입니다.